암은 치료보다 예방이 더 중요하지만 불가피하다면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마포구에서는 이천십육 년도 국가암 검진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. 이천십육 년 국가암 검진 대상자임에도 아직 검진을 받지 않은 구민들이 계신다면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서둘러 검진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 국가암 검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. 이천십육 년 오 대 국가암 검진 대상자는 짝수연도 출생자 중 의료급여 수급권자와 건강보험 가입자 및 피부양자 가운데 보험료 하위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입자입니다. 암 종별 대상은 위암, 간암, 유방암은 만 사십 세 이상, 대장암은 만 오십 세 이상, 자궁경부암은 만 이십 세 이상이 해당됩니다. 국가암 검진을 통해 암이 발견될 경우 소득 기준에 따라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 의료급여 수급자는 최대 이백이십만 원, 건강보험 가입자는 당해연도 일월 보험료 기준에 해당하는 대상자에게 의료비 일부를 최대 이백만 원까지 연속 최대 삼 년 지원합니다. 수검 대상자 및 검진기관은 국민건강보험관리공단으로 문의하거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.